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송입니다. 오늘은 영국 해적 드레이크가 칼레 해전에서 어떻게 무적 함대를 물리쳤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칼레 해전은 1588년 벌어진 스페인 무적 함대와 잉글랜드 함대의 해전입니다. 스페인 전쟁이 주요 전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국 해적이자 제독인 프란시스 드레이크가 활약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전투 자체에서 입은 손실은 별로 크지 않았으나 스페인 함대는 북해에서 만난 두 번의 강한 태풍으로 인해 퇴각하였습니다. 결국 80척이 배가 침몰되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레판토 해전 이후 승승장구하던 스페인 함대는 영국 침공을 좌절되었습니다. 해양 패권을 장악하고 아메리카 식민지를 부를 집착하던 스페인과 이를 빼먹으려던 잉글랜드는 1585년 충돌하게 되었습니다. 잉글랜드 해적 프란시스 드레이크의 사락선이 아메리카 대륙을 탐험하며 스페인 선박을 <clears throat> 공격에 약탈하였습니다. 이 30만 파운드가량의 막대한 재화를 잉글랜드 여왕 엘리자베스 1세에게 바쳤다고 합니다. 이에 엘리자베스 여왕은 감동하여 해적 드레이크에게 자기의 훈장을 수여했다고 합니다. 스페인은 드레이크의 처벌을 요구하였으나 잉글랜드는 이를 무시하여 버렸습니다. 헨리 8세부터 시작된 종교적 갈등, 스페인과의 종교적 갈등이 심하였습니다. 특히 잉글랜드가 가톨릭 교도들을 박해하는 것을 보고 독실한 가톨릭 국가였던 스페인으로서는 방관하기 힘들었습니다. 스페인은 아일랜드의 가톨릭 기독교들의 반란을 지원하기도 하였습니다. 포르투갈 왕위를 둘러싼 전쟁에서 스페인의 필리페 2세의 경쟁자를 잉글랜드가 지원했다고 합니다. 잉글랜드는 또한 스페인령 네덜란드의 독립 세력도 지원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요소들이 바람길로 작용하였습니다. 결국 스페인은 잉글랜드를 침공하기로 결심하였다고 합니다. 일단 당시 잉글랜드는 백년전쟁의 패전 이후로 대륙의 비옥한 영토를 모조리 잃고 왕권이 약화하였습니다.
해군이고 육군이고 전력 자체가 시원치 않았습니다. 반면에 스페인 해군 육군이라면 레콘키스타를 통해 수백 년간 실전 경험을 쌓은 최정예로 당시 유럽에서는 최강이었습니다. 당시 네덜란드 반면 스페인 육군 사령관은 16세기 유럽 최고의 명장 중 한 사람인 파르마 공작이었습니다. 게다가 해군 사령관은 최소한 스페인 사람들이 시각에서는 레판토 해전의 영웅인 산타크루즈 호작 알바로 데 바산이었습니다. 당시 찰스 하워드가 이끄는 잉글랜드 해군이 방해를 물리치고 칼레에서 지상군을 탑승시킨 뒤 런던 앞마당에서 상륙할 계획이었습니다. 어차피 스페인 무적 함대의 전략 목표는 한 줌도 안 되는 잉글랜드 해군의 괴멸이 아니라 잉글랜드의 지상군을 상륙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 작전 자체가 자세히 보면 매우 허술한 계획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영국으로서는 건너갈 스페인 연정 육군이 주둔한 플랑드르 일대, 오늘날 벨기에 지대는 수심이 얕아서 대형 선박이 안심하고 정박할 만큼 시설이 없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스페인 해군은 떨어진 칼레 항구 부근에서 정박한 후 육군이 합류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설상가상으로 함대 총사령관 산타크루즈 호작이 1588년 7월 사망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산타크루즈 호작은 레판토 해전에 참전했던 유럽 전설적인 영웅이었습니다. 비록 스페인이 대항해 시대에 손꼽히는 해전 강국이기는 하지만 대규모 상비 함대를 갖출 정도의 재력을 보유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스페인 영토를 벗어나 이후에는 이마저도 불가능해져서 결국 칼레에 도달할 무렵 포탄과 화약이 떨어져서 전투를 못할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시도니아 공작은 출항 전부터 이 위험한 상태에 대해 지속적으로 지적을 했지만 스페인 필리페 2세 왕은 이를 무시하였다고 합니다. 프랑스 드레이크, 영국 해적은 본토에서 싸우기보다는 적의 영토에서 싸우자는 성공파의 주장을 스페인을 공격하였습니다. 그때에도 스페인 함대는 싸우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스페인은 1년 이상 말려서 방부 처리를 해야 하는 식통 제작용 목재가 통째로 망실되었으며 이는 이후 무적함대 수병들이 폭풍설사 및 수인성 전염병 감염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간접적으로 무적함대 패배의 원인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칼레 해전 무적함대 원정 초기에 발생하였으며 이때까지는 아직 물이나 식량 부족에 크게 시달리진 않은 상태였습니다.
배전의 귀환 과정에서 발생한 손실에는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결국 잉글랜드가 전투로 직접 입힌 피해보다 전투 해상 재난으로 인한 스페인이 입은 피해가 막대하였다고 합니다. 무적함대 패배이며 이러한 관점에서 패배의 간접적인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적함대가 해적 드레이크에 의해서 칼레 해전에서 패배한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레판토 해전에서 스페인이 승리를 함으로써 크게 부강하였으나 칼레 해전에서 해적 드레이크에게 패함으로써 모든 제해권이 영국으로 넘어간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상 칼레 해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항시 부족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